네, 향로봉 농원입니다. 네, 오늘은 예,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, 아, 시골에 또 내려왔습니다. 지난주에 고추를 예, 이렇게 세 물째 땄는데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렇게 고추가 그렇게 뭐 많이 익지는 않았네요. 그래도 한 뭐 이, 삼 일 정도 더 있다가 수확한다고 하는데, 에, 다행히 요, 어, 저 담배나방이 먹고 들어갔네. 그래도 좀 익은 거 좀 따가지고, 어, 고추 건조기에다가, 어, 내일 넣고서, 예, 올라가려고, 예, 고추밭에 나왔습니다. 어, 일단은 뭐 오늘도 지금 한 1시 반 정도 됐는데 엄청 뜨겁네요. 예, 팔월 달인데도. 지난주에 여기다가 배추를 심기 위해서 물을 좀 흠뻑 줬는데 어머니께서, 어, 김장 배추, 어, 요걸 또 이렇게 또 심어 놓으셨네. 이렇게 날씨가 이게 뜨거워 가지고 이게 제대로 살으려나 모르겠네. 근데 아침에 좀 물 좀 흠뻑 좀 줘야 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예, 팔월 이십사일 이렇게 또 농사일이 집안일 요거 좀 하나씩 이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먼저 예, 고추 수확하는 거. 어, 이쪽에 고사리 밭인데 너무 많이 이 저 고사리를 꺾었나? 중간에 보면 잡초가 작년보다 꽤 많이 올라오고 있네. 어, 저 잡초. 고사리도 이게 벌써 한 팔 년 그 정도 되니까 세력이 약해지나? 어우, 중간에 이 잡초가 너무 많이 올라왔네. 고사리를 너무 많이 꺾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하여튼 뭐, 예. 오늘 또 이렇게 열심히 더운데 고추 한번 따보겠습니다. 고추를 따다 보니까 아직 저 탄저병 요거는 안 왔는데, 보면은 저 진딧물, 진딧물이 엄청 이쪽에, 특히 이쪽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진딧물이 많이, 예, 생겼네요. 이게 탄저병은 없는데, 예, 이쪽에, 예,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리고 중간중간에, 예, 파먹은 거 정확하게 어떤 병인지는 모르겠는데 총채벌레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지금, 예, 지난주보다는 좀 많이 보여서 총채벌레 약을, 예, 좀 고추를 따고 좀 한 번 더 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파리들이 와가지고 진딧물 저 먹냐고. 예. 지난주에 아예 참깨 요거 이 단 줄을 묶어 주었는데 생각과는 달리 이게 많이 쓰러졌네요. 외나무는 요게 지금 요 바깥쪽에는 어느 정도 지지가 되는데 요 안쪽에 두 줄 이런 것들이 이 지지가 없, 없다 보니까 바깥으로는 안 쓰러지는데 안쪽으로다가 해서 그렇게 많이 쓰러졌는데 그래도 뭐 안 해준 것보다는 좀 나으니까 아 일단은 허허 두 줄로다가 이렇게 했으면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아쉽네요. 키가 뭐 크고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네요. 제 키보다 이게 더 크게 일이 자랐으니까 내년에는 뭐 다른 방안을 좀 한번, 예, 세워보겠습니다. 예, 오후에 고추는 다 따고 그리고 덕산, 예, 지금 한 여섯 시 넘었는데 덕산의 사과밭에, 예, 나왔습니다. 사과밭에, 어, 지난주에 약을, 예, 쳤었고, 아이고, 뭐 또 이렇게 썩네. 아, 저도 이 사과 이게 이제 올해 처음으로 해보는 거라 이런, 이런 것도 지금 뭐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저것도 무슨 하여튼 병이네요. 요 자리가, 어, 지난주에 그 저 조류 파먹지 못하게 그 묻혀주는 말루포라고 하는 그거 약을 좀, 예, 뿌려줬는데 나머지는 이, 이런 것들이 뭐 하여튼 그걸 생기고 있는데 여기 지금 부산데 이제 빨갛게 익어가고 있네요. 여기가 삼 주 전에 삼 주? 한 달은 조금 안 됐는데 제초제를 쳐줬는데 제초제가 이제 말을 안 듣네. 예. 벌써 이게 무릎팍까지 또 이렇게, 예, 자랐어요. 이게 아니, 여기도 말루포 뿌려준 자리인데 점점이 뭐가 뭐 생기네. 여기 또 부산데. 내, 아, 올해는 이제, 올해는 요 주간에서만 대부분 이제 나온 그 사과라, 내년에는 이 저 가지에서 측지에서 좀, 예, 나오겠죠. 이런 게 뭐 많이 써. 아, 이거는, 아, 요거 때문에 썩었고, 요거 철사, 요거 저 거기에 닿아서 지금, 예, 상한 거네. 이런 거 보면 진짜 뭐 점점이 이렇게 생기는 게 이게 무슨 병인지 모르겠네. 저거, 저거 때문에 뭐 봉지를 다 씌워줄 수도 없고, 어이구, 걱정이긴 하네. 요거는 시나노골드인가? 이거 품종이 좀 달라 보이긴 한데 부산은 아닌 것 같고, 홍옥 아니야, 홍로? 저도 저 뭐야, 요거는 확실하게 이게 부산은 아니고 다른 사과네. 이 아오, 아오리 계열인가? 저도 이 사과라는 나무를 제가 사오긴 했는데 저도 정확하게 이름은 까져먹었네. 이렇게 점점이 생기는 거 보니까 이게 뭐 무슨 병인 것 같은데 좀, 예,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진딧물, 아유, 진딧물 생기는 거 봐. 하여튼 비름나물, 아유, 엄청 엄청 잘 자라네. 그렇다고 이 밭을 놀리기는 그렇고, 그래서 일부러 사과나무를 심었는데, 지난주에 땅콩도 뭐 저렇게 검은 점 무늬 뭐 저런 병이 생기네. 땅콩도. 저 보면은 위에 순을 다 따고 먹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어머니께서 일부러 어, 순을 잘라준 건 아니고 분명히 고라니가 와서 새순, 새순만 지금 날름날름 아주 그냥 다 뜯어먹었네 이게. 아이고 참. 지난주에 여기 이런 저 비름나물, 비름나물이 뭐 무슨 나무처럼 자라가지고 명아주 이거, 에이씨, 아, 이거 뽑으면 땅콩이 다 나올 것 같네. 전 나중에 잘라줘야지. 놔두고 베줘야지.
이게 다 뜯어먹었어. 아, 여기까지 고라니가 나오네. 참. 그래도 다행히 이쪽 땅콩 이랑 쪽에는 이게, 이게 비름 나, 이게, 이게 비름. 또 이렇게 두꺼운 게 여기 자라고 있으니 어쩜 이렇게 고라니들이 다 잘라 먹었대야? 약을 뿌려야 되나? 어허, 참. 어우, 저 늦, 어휴, 이런 씨. 멧돼지가 왔나, 여기? 이런 씨. 썩을. 이런. 어, 저 늦옥수수 저거. 저거 내일 따다가, 이건 내일 따다가, 아침에 따다가 삶아야 되겠다. 그래도 먹을 게 좀 있네, 저기. 음. 다음 주에 와서는 마지막으로 농약을 한번 쳐주고, 어, 그래야 되겠네. 요게 시나노골드인데, 이쪽, 이쪽 심은 게 시나노골드인데, 이게 아깝네. 이쪽 줄이 첫 줄을 다 시나노골드로다가 심은 것 같은데, 이건 아무래도 꽃사과 같기도 하고, 예, 특별하게 다른 뭐 이상은 없어 보이고요. 잡초, 아이고 참 잡초 많네. 네, 여기는 들깨밭입니다. 들깨밭. 예. 지난주에 이렇게, 예, 지주대 세울 거 요걸 다 갖다가, 어, 고랑에다가 다 이렇게 하나씩 한 오 미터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다 갖다 놨고, 이번 주에 박아줄까 했었는데 이번 주에 고추 따냐고, 어, 그래서 다음 주에, 다음 주에 요 지주대 요걸 박아 가지고, 어, 키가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자랐으니까 구월에 태풍 올 때 넘어지지 않게 유인줄로다가, 예, 한번 단단하게 한번, 예, 해서 작년처럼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좀 할 예정입니다.
어, 요게 뭐 한 백오십 평, 한 이백 평 되나? 요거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년에 저쪽처럼 사과나무, 그 다음에 뭐 자두, 복숭아 뭐 이런 거 갖다가 좀, 예, 심어 놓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